교과서 삼십오 쪽 디지털 영상지도로 우리나라 지형 살펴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 국토지리정보원을 검색합니다. 누리집에 접속한 모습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아래로 내려가면 온라인 지도의 통합 지도 검색을 클릭합니다. 지도가 나오면 내가 원하는 지역을 검색해서 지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마우스 휠을 움직여서 확대, 축소를 할 수 있고, 오른쪽에 지도 선택에서 영상 지도를 클릭하게 되면 어떤 지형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